좀 쉬셨습니까? 성원이 되었으므로 회의를 속개하겠습니다. 지금부터 사회복지과 소관 업무에 대한 보충감사를 실시하겠습니다. 박종철 복지교육국장님은 행사 일정으로 인하여 백영기 사회복지과장님이 대신하겠습니다. 백영기 사회복지과장님은 발언석으로 나오시기 바랍니다. 감사 목록별 보고는 생략하기로 하고 바로 질의답변을 실시하겠습니다. 배석하신 팀장께서는 발언이 필요한 경우 위원장으로부터 발언권을 얻으신 후 직위 성명을 말씀하시고 발언해 주시기 바랍니다. 위원님께서는 궁금하신 사항에 대하여 질의하여 주시기 바라며 백영기 사회복지과장께서는 위원님들의 질의에 답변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질의하실 의원님, 네, 정태근 의원님.
네, 정토건 의원입니다. 사회복지과에서 그 민간 위탁 사무 특정 감사 처리 결과 받으셨죠? 예, 두 곳이더라고요. 보니까 안성맞춤 시니어클럽 특정 감사 있었고요. 안성맞춤 지역자활센터 특정 감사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 외에 본 의원이 파악한 곳이 몇 곳이 더 있습니다. 네, 몇 곳이 더 있는데 부정이 일부 밝혀진 보조금 지원된 단체 시설에 대하여는 철저한 특사경 조사를 의뢰하고 그에 따른 환수 조치 및 그 업무를 처리한 담당자는 그 과실의 경중에 따라 조치를 취해야 한다고 사료됩니다. 자, 이 부분에 있어서 지금 이렇게 가는 게 아니라 그 급양비, 사회단체 보조금에 급양비 정해져 있으시죠?
예, 단체 운영,
급양비 기준치가 있습니다.
예.
얼마인지 혹시 과장님 알고 계십니까?
급양비 같은 경우는 이제 장애인 단체 갖고 이제 그 무료급식해서 급양비 지원해주고 있는 거 있습니다.
아니, 그거를 여쭤본 게 아니고요.
예, 예,
그 행사라든지 행사성이라든지 할 때 그 식대가 정해져 있는 게 있습니다.
예,
한 끼에 얼마, 이제 교육이라든지 이제 이런 것에 갔을 때 이제 한 끼에 얼마를 넘지 말라 해서 그 보조금 교육을 시킬 때 사회단체 보조금 지원하면서 교육시킬 때 거기에 금액이 나옵니다.
예,
교육 과정에서도.
예,
혹시 얼마인지 알고 계십니까?
예, 금액 지금 그 공무원하고 똑같이 8,000원 적용하고 있습니다.
아, 그러세요?
예.
혹시 그게 현실적으로 8,000원이 좀 맞다고 생각하십니까?
아니, 현실적으로는 맞지 않다고 봅니다. 좀 부족한 형편이고요. 예, 예,
그쵸? 예, 왜냐면 지금 물가가 많이 상승돼서 좀 어려운 부분이 있는데, 그렇지만 일단은 지침은 지키라고 있는 거잖아요.
예, 예.
그렇다면 최소한 그 경중이라 그러죠. 경미한 상태, 경미한 정도는 이게 좀 통과를 시켜주고, 경미함이 넘었으면은 이제 그 부분에 대해서는 이제 좀 과하다, 예, 지적을 해야 되는 게 맞다고 생각하지 않으십니까?
예. 예, 맞습니다.
아, 그러면요. 예를 들어서 삼식을 먹습니다. 삼식, 세끼.
예.
그러면은 이제 세끼니까 한 3, 8, 24, 24,000원 아니겠습니까?
예, 예.
결정적으로 돼 있는 게.
예.
근데 두 끼는 해결을 했어요. 그래서 한 끼에 24,000원을 집행을 했습니다. 요거 문제가 있습니까? 없습니까?
아, 한 끼에 24,000원이요?
네. 왜냐면 삼식으로 24,000원을 잡아놓고 한 끼에 24,000원을 썼습니다.
예.
두 끼는 알아서 해결했고, 이럴 때 어떻습니까?
그러니까 저희도 그 아까 부회장님 말씀하신 대로 현실적으로 이제 8,000원 부족한 편인데 일단은 단체에서 그런 행사했을 때 그거는 준수하도록 이렇게 권고는 하고 있지만 실질적으로 그 단체나 시설에서도 그 부분 갖고는 좀 부족하다라고 이제 많이 그 이제 그 건의를 많이 하시긴 하는데요. 저희도 그래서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제 경미한 사항 같은 경우는 그냥 그 상황이 그러니까 현실을 반영해서 그냥 이렇게 뭐 권고나 주의를 하고 있는데요. 실질적으로 24,000원은 좀 과하다는 생각은 좀 듭니다. 예, 예, 예,
네, 그렇죠. 예, 저희도 사실은 교육을 받았습니다.
예,
지난번에 이제 그 이해충돌 방지법이라든지 그 외에 이제 보조금에 대해서 저희가 이제 저희도 교육을 받는데, 예를 들면 경조사비, 애경사비는 5만 원, 그리고 화환은 10만 원까지 예, 된다고 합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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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런데 저희가 화환을 예를 들어서 화환을 5만 원짜리를 했습니다. 5만 9천 원짜리 6만 원.
예,
그런데 경조사비를 7만 원을 냈습니다. 그러면 이게 토탈로는 넘지 않지 않습니까?
예,
화환이 10만 원에 경조사비가 5만 원이면 15만 원 집행하는 거.
예,
그렇지만 이거를 단독으로 봅니다. 돈을. 그러니까 경조사비가 5만 원까지 됐으니까 7만 원을 냈을 때는 이거는 위법입니다. 그러면 경미하다고 보신다면 24,000원이 과하다고 하셨는데, 경미는 그 천 단위였다면 아마 그 10,000원까지, 그 10,000원 미만으로.
예, 예,
그리고 특이한 경우는 그 식당에 갔는데 최고 싼 금액이 12,000원짜리밖에 없습니다. 예, 식단 표 중에. 그렇다면 어쩔 수 없이 12,000원을 집행을 했어도 그거는 <clears throat> 피치 못한 사정이니까 그런 것들을 봐줘야 되는 거고, 그렇지 않고 선택이 12,000원짜리가 있는데 35,000원짜리 음식을 3만 원짜리를 먹었다고 한다면 이것은 자, 보조금, 사회단체 보조금 지원 규정을 위반한 거라고 생각하십니까?
예.
위반하지 않았다고 생각하십니까?
예, 그거는 부의장님 생각에 동감합니다.
그렇다면 그 조치가 이루어지셨어야 되겠죠. 그런데 여지껏 조치가 이루어지신 적 혹시 있으십니까?
예. 저희가 이제 그렇게 집행하고 받아서 정산했을 때 이제 그렇게 약간 초과해서 하는 경우가 저희도 정산하면 종종 발견을 하는데요. 그래서 그거에 대한 어떤 주의 조치는 해서 앞으로 이렇게 하지 말라고 이렇게 주의 조치를 내렸는데요.
환수하신 적 없습니까?
예, 급양비 관련해서 환수한 적은 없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아, 그렇습니까?
예,
네, 제가 환수했었는지 안 했었는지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예,
자, 앞으로는 그 조치를 보다 철저하게 해주시고요. 모든 시설, 기관, 단체에 같은 잣대로 같은 행정을 적용해 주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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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겠습니다.
네, 두 번째 질문 드리겠습니다. 요게 이제 지난 코로나에 보급한 체온계입니다.
예, 예, 예,
아, 기억하시죠? 자, 여기서 보니까 사회복지과에서 지금 65세, 노인은 65세 이상, 장애인은 65세 미만, 가구당 혹시 노인과 장애인이 같이 있다거나 노인과 노인이 있다거나 장애인 대 장애인이 있어도 가구당 한 개를 지급하셨다고 하셨습니다. 요거는 VIP 금액 포함해서 65,000원 구입하셨다고 하셨죠?
예, 예,
네, 요게 그 사용 설명서입니다.
예,
요게 그 사용 설명서인데 제가 요 많이 구해왔습니다. 이거 안에 내용물 다 들어있습니다.
예,
여기 내용물 다 들어있는데 제가 더 많이 갖고 있습니다. 실은.
예,
어느 거는 장애인분한테서 가지고 온 거고요.
예,
장애인분한테서 갖고 왔고요. 하나는 제가 샘플을 하나씩만 갖고 왔습니다.
예,
장애인분이 받으신 거, 그 다음에 노인이 받으신 거 92세입니다. 노인이 받으신 거 92세 노인이 이제 받았던 요거는 장애인 이제 홍익 아파트에 살고 있는 장애인이 받은 거. 네, 하나는 이제 92세. 제가 여기다 92 써왔습니다. 92세 당시 나이입니다.
예,
92세 노인이 받으신 거. 그리고 요거는 그냥 지역 주민이 받은 겁니다. 똑같습니다. 65,000원짜리라는데 한 번도 사용하지 않으셨답니다.
대부분 그렇습니다. 대부분이. 요거는 이 체온계를 보급하기 전에 판매된 체온계입니다. 이게 대신 귀에다가는 아니고 이렇게 겨드랑이나 아니면 이렇게 목에 이렇게 대갖고 체온을 재는 건데요. 요거 7,000원에서 약 8,000원 정도 합니다. 이제 그때 비쌌죠. 체온계 가격대가 좀 많이 올랐었을 텐데요. 온도를 체온을 재는 건 똑같습니다. 그런데 저희는 보조금을, 자, 낭비성 보조금은 없나 고민하고 전략을 해야 되는데 여기 보니까는 얼마 집행했는지 아시죠, 과장님?
예, 예.
예, 말씀 좀 주세요. 이 체온계 구입하는데,
저희가 당시 그때 체온계 구입한 게 약 17억 8천만 원 정도 됩니다.
그죠? VIP 빼고, 네, 거기는 이제 VIP 세금 포함해서요.
예, 예. 아, 그 포함해서 예, 예. 예, 예.
아, VAT 포함했습니다.
예, 예. 예, 예.
그래서 17억 8,750만 원.
예, 예.
네. 자, 그 금액이 엄청납니다. 그런데 이게 장롱에 있습니다. 장롱에. 물론 쓰시는 분들도 계시죠. 예? 전혀 안 쓰는 건 아니고. 그렇지만 이 체온계 이제 4, 5천 원. 처음에는 원래 한 4, 5천 원이면 살 수 있는데 그 코로나가 막 확산되면서 체온계를 구하기 어려우니까 가격대가 막 뛴 겁니다. 그래서 약 7, 8천 원에 구입해서 나눠줬습니다. 이거 나눠주고 한 달이 지나서 이 체온계가 시에서 보급을 한 겁니다. 저는 본 의원은 이렇게 체온계가 물론 우리 지역 주민을 위해서 필요한 거는 맞습니다. 그렇지만 이거는 과한 금액으로 과연 이것을 사서 이렇게 보급이 됐어야 되는지 또 사실 좀 의문이 있지만 이 체온계를 갖다 주면서 하는 얘기가 정말 더 기가 막혔습니다. 이거 가가호호 방문하면서도 아까 어떤 방법으로 주셨냐고 하니까 택배도 했고 택배?
예, 택배로 해서 발송했습니다.
네, 택배에서 했다고 하셨지 않습니까?
예,
그리고 근데 택배사가 사인을 받아갔습니다.
예, 예.
이거 이제 체온계 주면은 서명 확인 받아갔습니다.
예.
그런데 이걸 갖다 주면서 뭐라고 말했냐면 이거 김보라 시장님이 주신 겁니다. 가격은 12만 원이 넘습니다. 이렇게 하고 체온계를 갖다 줬습니다.
이거 문제 있는 거 아닙니까? 이게 왜 안성시가 준비한 겁니다. 국민의 건강을 위해서. 안내문이 뭐가 들어있냐 그랬더니 아무것도 없습니다. 이거 이 안에 있는 거 이거 하나입니다.
예,
예, 안 이거 사용 방법 이 속에 있는 거 요거 하나 들어있고 이렇게 하면서 시장님이 줬다라고 하니까 택배사가 굳이 그 말을 해야 될 이유가 없지 않습니까?
예,
여성분이 택배사라고 하면 택배사 옷을 입어야 되지 않습니까? 그런데 이거를 갖고 오신 분들은 2명, 3명이 보통 2인 1조가 돼서 들고 다닙니다. 2인 1조로. 그래서 과연 이게 택배사였나? 저는 읍면동에서 아니면 보건소에서 이렇게 전달을 한 줄 알았습니다. 다들 12만 원 넘는다고 해서 다 12만 원 넘는 줄 알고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다라고 하면 안 되죠. 혹시 한 명이라도 아닌 분 나오면 안 되니까 많은 분들이, 대다수의 분들이 12만 원이 넘는 체온계를 보급받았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일단은 예산 낭비가 좀 있지 않았나 좀 생각이 들고요. 마스크 구입 비용 또 있으셨죠?
예.
네, 지금 이제 시작하기 전에 제가 자료를 좀 못 받았습니다. 마스크는 똑같이 노인 65세 이상, 장애인 65세 미만 11장. 그거는 가구하고 상관, 그것도 그냥 한 가구에 11장입니까? 아니면 그거는 1인당입니까?
아, 그거는 당초에 이제 11매로 그 계획을 세웠던 부분인데요. 이제 실제 그,
1인당 11매입니까? 그거는?
예, 아니요. 처음에 최초 11매로 계획했다가요. 이제 그 대상자 파악하고 해갖고 해서 총 최종 확정된 게 7매로 예, 지원을 했고요.
7매요.
그거는 가구당 개념이 아닌 그 1인당 예, 예, 예,
1인당 7매. 네. 그렇습니까? 그런데 이걸 못 받은 장애인은 65세 미만이라고 하지 않았습니까? 그러면은 65세 미만의 장애인들은 마스크를 좀 받으셨어야 되잖아요.
예,
마스크도 못 받고 체온계도 못 받은 장애인이 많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 일단은 대장을 좀 요청을 드렸고, 이 부분은 확인을 해서 확인을 좀 마저 제가 해보겠습니다.
예,
그리고 마스크도 이게 지금 보급이 7장씩 주셨다고 하셨으니까, 네, 그 명단, 네, 취합해서, 예, 요청드리겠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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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겠습니다.
배달 사고가 일어나지 않고 예산이 낭비되지 않고 우리 안성의 시민의 생명을 지킬 수 있도록 이렇게 해주시는 게 좀 맞다고 생각이 들고요. 예산 낭비성 예산은 조금 가급적이면 예산도 절감하고 그리고 건강도 살필 수 있게끔 보다 좀 신중하게 이 물품을 정하시는 데 있어서는 좀 더 좀 신중을 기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물론 코로나가 또 뭐 이렇게 생기면 안 되겠죠. 그렇지만 향후 어떠한 것들이 또 이변이 있어서 어떤 일들이 일어날지 모르니까 이런 부분들에 있어서는 보다 신중한 검토와 그리고 이제 이 전달 과정들이 배달 사고가 없이 정확하게 그 숫자가 전달될 수 있도록 지금 보니까 수량이 엄청나요. 이 체온계 수량 혹시 알고 계시죠?
예, 27,500개 전달했습니다.
네, 안성 시민 27,500명한테 주는 겁니다. 그런데 여기서 예를 들어서 5,000명만 안 줬다고 해도 이 금액은 어마어마하게 증발되어 버린 겁니다. 그래서 이 부분에 있어서 명확하게 확실하게 이것이 밝혀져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네. 이상입니다.
또 다른 질의하실 의원이 계십니까? 더 이상 질의가 없으시므로 사회복지과 소관 업무에 대한 보충 감사를 마치겠습니다. 백영기 사회복지과장님 이하 공직자 여러분 수고하셨습니다.